안녕하십니까. 퓨어스토리지 코리아에서 기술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강신우 부장입니다. 예, 이번 세션에서는 클라우드 통합 및 애플리케이션 현대화를 위한 데이터 전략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클라우드 통합 전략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전반적인 클라우드 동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여러 시장 조사기관들이 작성한 보고서를 보면 크게 두 가지 키워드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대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컨테이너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각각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대해서 살펴보면 현재 많은 기업들, 약 한 구십육 퍼센트의 기업들이 퍼블릭 클라우드 공급업체가 on-prem과 통합되는 솔루션 제공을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얘기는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단순히 하나의 클라우드 환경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on-prem과 함께 복합적으로 그 복잡한 아이티 환경들을 운영하고 있다는 얘기죠. 어, 사실 퍼블릭 클라우드가 좋다고 해서 모든 workload들을 퍼블릭 클라우드로 올릴 수는 없는 부분들입니다. 사실 퍼블릭 클라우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지만 workload 특성상 어떤 미션 크리티컬한 업무라던가 혹은 뭐 보안이 중요한 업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어, 퍼블릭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그런 강점들로 쉽게 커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죠. 사실 on-prem이 갖고 있는 여러 안정성 혹은 데이터에 대한 보안, 이와 같은 부분들이 좀 더 이런 미션 크리티컬하거나 보안에 직결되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에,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기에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결국 많은 기업들이 어, 단순히 on-prem 환경이나 혹은 퍼블릭 클라우드만 이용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어, 여러 가지 인프라 환경들을 복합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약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업들이 어, on-prem 환경뿐만 아니라 뭐 프라이빗 클라우드 혹은 퍼블릭 클라우드 환경들을 굉장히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그리고 기존의 플랫폼 환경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런 환경들을 운영하는 것에 좀 더 의존적으로 어, 운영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현재 퍼블릭 클라우드 업체들이 on-prem 환경을 타겟으로 하이브리드 환경을 위한 솔루션들을 내놓고 있는 이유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의 Outpost나 뭐 지씨피의 Anthos 플랫폼 혹은 마이크로소프트의 Azure Stack 같은 부분들이 결국 이런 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on-prem과 퍼블릭 클라우드를 통합하는 솔루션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컨테이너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사실 컨테이너 환경들은 이미 많은 어, 업체들이 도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이런 컨테이너 환경으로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사실 컨테이너 환경을 사용하는 이유들은 바로 어, 어떤 빠른 배포와 그런 굉장히 높은 이식성들로 인해서 점점 더 이런 컨테이너 환경들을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이런 컨테이너 환경들이 stateless한 환경에서 주로 사용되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지금 보시는 아이디씨에서 발표한 내용처럼 점점 더 enterprise 환경으로 이 컨테이너 환경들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죠. 과거에 stateless한 환경에서는 사실 어떤 데이터에 대한 종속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크게 고민하지 않고서도 그냥 단순히 배포하는 환경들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했다라고 한다면 enterprise 환경은 좀 얘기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데이터들을 관리해야 되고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workload나 뭐 AI workload들처럼 많은 데이터들을 다뤄야 되고 저장해야 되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이런 환경들에 대해서 컨테이너에 대한 ecosystem들이 보다 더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기능적인 측면이나 혹은 성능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보다 많이 잘 지원해야 된다라는 이슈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결국 많은 기업들이 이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클라우드 native한 환경들, 어, 컨테이너에 기반한 이런 cloud native한 애플리케이션들을 배포하는 것을 보다 더 선호하고 앞으로도 이런 환경들이 보다 많이 발전할 것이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뒷부분에서 저희가 퓨어 스토리지가 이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런 컨테이너 환경들을 운영하기 위한 여러 가지 비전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이런 비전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바로 모빌리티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모빌리티라고 한다면 결국 이 애플리케이션과 데이터가 어떤 on-prem뿐만 아니라 public cloud를 넘어서 하이브리드 혹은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아주 유연하게 이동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사실 이런 부분들은 기업들이 갖고 있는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환경들, 뭐 예를 들어 어, 운영 환경들, production 환경들은 on-prem에서 두고 뭐 개발 환경들은 public cloud에서 둬서 개발을 하고 나서 개발된 이미지를 다시 production, on-prem으로 배포해야 되는 상황을 예로 들어봤을 때 결국 어떤 데이터 기반에서 이런 플랫폼이 통합돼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고요. 이런 통합된 데이터 위에서 애플리케이션들이 뭐 그것이 컨테이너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가상 머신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애플리케이션들이 뭐 public cloud나 on-prem과 상관없이 어디서든 쉽게 쉽게 배포가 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결국은 이런 모빌리티를 기반으로 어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을 넘어서 public cloud 혹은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이런 전반적인 데이터에 대한 통합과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통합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모빌리티를 위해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부분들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실제로 데이터가 저장되고 이동하는 통로가 통합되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실제로 어, 고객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클라우드 환경들, 그것이 public cloud일 수도 있고 혹은 on-prem 환경일 수도 있는데 이런 환경들에 대해서 어, storage 시스템들, 데이터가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하나의 플랫폼으로 통합돼야 된다는 거죠.
어, 어떤 동일한 사용자 경험을 통해서 on-prem에서 쓰고 있는 데이터들을 유연하게 public 클라우드로 넘겨서 어, 동일한 애플리케이션들이 별도의 변환 없이, 데이터에 대한 프로토콜이나 혹은 에이피아이 변환 없이 그대로 이 데이터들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데이터 플랫폼이 먼저 우선적으로 통합되고, 그러고 나서 그 윗단에서 결국 애플리케이션들이 인지하는 데이터에 대한 어, 여러 가지 항목들에 대해서도 어, 통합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환경들도 어떻게 보면 단순히 storage 레벨에서의 통합이 아니라 어떤 컨테이너가 어떤 on-prem 환경에서 배포되고 또는 public 클라우드에서 배포됐을 때 그 동일한 데이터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컨테이너들이 갖고 있는 특성들, 어떤 namespace 단위던가 혹은 pod 단위로 이런 애플리케이션들이 운영되고 있는데, 이런 애플리케이션들에 대한 그 어, 정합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실제로 이 애플리케이션들이 이동했을 때 그런 데이터에 대한 정합성들을 보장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필요한 거죠. 어, 하지만 이제 이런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단위에서 이런 통합을 고려해 봤을 때 우리가 이런 애플리케이션 서비스들이 배포되는 환경들을 크게 보면 on-prem 환경 혹은 어, colocation 환경들 또는 public 클라우드로 어, 규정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환경들이 여전히 이동하기에는 분리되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분리되어 있다라는 부분은 결국 어떤 데이터에 대한 서비스 자체가, 플랫폼 자체가 다르다는 부분이고요. 이 플랫폼이 다르다는 얘기는 결국 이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에이피아이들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를 통해서 결국은 on-prem 환경이나 public 클라우드가 서로 다른 환경으로 관리되어야 된다라는 어, 분리되어 있는 환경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는 결국 이 애플리케이션 stack 자체도 분리되어 있다라는 거죠. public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서비스 형태로 애플리케이션들이 배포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사실 on-prem에서 서비스를 배포하는 방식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실제 관리하는 부분, 관리적인 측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예를 들어 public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cloud management portal을 통해서 단일화된 형태로 관리가 가능하지만 on-prem 환경 같은 경우에는 이런 관리하는 환경들이 개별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어, 어떤 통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어, public 클라우드와 분리되어 있는 부분뿐만 아니라 구매하는 모델조차도 사실은 어, public 클라우드는 on-demand 형태의 어떤 as a service 형태로 구매하는 반면에 on-prem 환경은 여전히 어, perpetual 형태로 장비를 CAPEX 기반으로 구매하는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cloud native한 환경들을 잘 배포하거나 이런 전략들을 세우기 위해선 결국 전체적인 데이터 통합 환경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통합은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측면, 어, 데이터 플랫폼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에서 인지하는 레벨의 데이터 통합, 이 두 가지를 의미하는 부분으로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이 데이터 통합은 아까 말씀드린 어, 단순히 on-prem 혹은 colocation 혹은 public cloud와 상관없이 이런 unified 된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 전체적인 데이터에 대한 flow를 관리할 수 있는 데이터 control plane 역할을 통해서 통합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결국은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이런 데이터에 대한 플랫폼을 통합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애플리케이션이 배포되는 인프라 환경들, 그것이 bare metal이거나 혹은 컨테이너 혹은 브이엠 환경일지라도 좀 더 통합적이고 포괄적으로 유연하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배포를 유연하고 자동화해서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애플리케이션 환경들로 봤을 때도 그것이 그 애플리케이션이 cloud native 환경이던 혹은 기존에 갖고 있는 전통적인 방식의 애플리케이션 환경이든 그런 애플리케이션의 특성과 관계없이 어떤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좀 더 유연하고 이동성을 보장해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현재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Infra as Code 같은 어떤 데이터 센터를 자동화하기 위한 에이피아이들을 통해서 이런 복잡하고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들과 인프라 환경들을 하나의 코드로 통합할 수 있고 자동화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결국은 이런 전체적인 데이터 통합을 위해서는 이 전체적인 멀티 클라우드에 대한 데이터 plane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control plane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퓨어 스토리지가 제공하는 어, 이런 데이터 통합을 위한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퓨어의 데이터 서비스를 통해서 어, 퓨어 스토리지는 어떤 클라우드 환경 혹은 어떤 infrastructure 환경 또는 어떤 애플리케이션 환경이든 상관없이 유연하게 이런 어, infrastructure 혹은 데이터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사실 퓨어 스토리지가 강점으로 갖고 있는 그런 on-prem 환경들의 하드웨어들, 어, FlashArray, FlashBlade, 그리고 Portworx, 그리고 Cloud Block Store 같은 이 멀티 클라우드 환경을 아우르는 퓨어 스토리지의 기본적인 제품들을 통해서 실제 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는 그 프로토콜이 블럭이든 파일이든 object든 그것과 상관없이 서비스 형태로 아주 민첩하고 빠르게 이런 storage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결국 어떤 클라우드 환경들이나 인프라 환경들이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윗단에 있는 애플리케이션들도 보다 더 유연하고 자유롭게 이런 하드웨어나 인프라의 종속 없이 어디서든 어디에서건 자유롭고 빠르게 배포될 수 있는 환경들을 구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에서는 저희 퓨어 스토리지에 대한 기술들을 방금 말씀드린 어, any cloud, any infrastructure, 그리고 any application 항목에 맞게끔 각각 개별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퓨어 스토리지가 갖고 있는 기술 중에 Cloud Block Store라고 하는 기술은 사실 on-prem 환경에서 저희가 그동안 배포하고 고객들에게 제공해왔던 FlashArray라고 하는 block storage 기술을 public cloud에 그대로 구현한 소프트웨어 기반의 서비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public cloud 환경들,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이나 혹은 Azure 환경에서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저희의 FlashArray와 같은 블록 서비스들을 배포하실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on-prem 환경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 환경들을 보다 더 쉽게 public cloud 환경으로 migration 하거나 혹은 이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런 어, public cloud에서 가능한 Cloud Block Store 같은 제품들은 백 퍼센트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저희가 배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실제 그런 public cloud의 marketplace에서 보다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on-prem과 public cloud 간의 데이터 플랫폼을 저희가 얘기하는 Purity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stack으로 통합했기 때문에 보다 더 유연하게 이런 어, 데이터 플랫폼 환경들을 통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public cloud에서의 Cloud Block Store와 on-prem 환경에서의 Flash Array 기능을 두 개를 합해서 저희가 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으로 제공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랫단에서 storage에 대한 기술적인 플랫폼에 대한 부분들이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윗단에서 어떤 애플리케이션이나 클라우드 infrastructure를 구현하기 훨씬 더 유연하게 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구현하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on-prem 환경에서도 public cloud와 동일한 어떤 pay-per-use 기반의 Azure 서비스 형태로 이런 블록 서비스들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하나의 구매 옵션으로 통합하셔서 public cloud와 on-prem 환경에서의 그런 블록 서비스들을 하나의 구매 모델로 통합해서 하이브리드 환경으로 운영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장점은 결국 on-prem에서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장점들을 public cloud에서도 그대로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public cloud가 제공하는 제한적인 가용성이라던가 그런 enterprise 기능들을 그대로 public cloud에 구현했기 때문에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 환경들을 보다 쉽게 public cloud 환경으로 migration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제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애니 인프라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infrastructure 환경들 사실 보면은 뭐 브이엠이나 컨테이너 혹은 bare metal 환경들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컨테이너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자면 퓨어 스토리지는 기본적으로 그 Kubernetes가 제공하는 씨에스아이 plugin과 연동할 수 있는 Pure Service Orchestrator라고 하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Pure Service Orchestrator라는 기능을 통해서 Kubernetes 환경에서 좀 더 유연하게 어떤 provisioning들, 볼륨에 대한 provisioning들을 좀 더 유연하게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orchestrator layer 밑에서 이런 어, 하드웨어에 대한 storage 장비들이 어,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어, storage class나 namespace를 규정해서 성능이나 어떤 서비스 클래스를 지정해서 보다 더 유연하게 밑단에 있는 storage 환경들을 확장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nterprise 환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어, 데이터에 대한 무결성을 보장하는 부분인데요. 사실 컨테이너를 운영하시다가 어떤 pod나 혹은 worker node들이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런 worker node의 장애가 발생했을 때 기존에 매핑되어 있던 볼륨들을 어, 데이터에 대한 정합성과 무결성을 보장하면서 그 pod가 다른 쪽 worker로 이동했을 때 그 볼륨에 대한 mapping을 release하고 그 볼륨을 기존에 있던 pod가 옮겨간 새로운 worker 쪽으로 붙여주는 것들을 자동화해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로 Kubernetes 환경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어, 자동화된 볼륨에 대한 지원들을 저희가 Pure Service Orchestrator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희가 최근에 Portworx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Portworx라고 하는 회사는 사실 컨테이너 기반의 데이터 통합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어, 컨테이너에서 필요한 다양한 데이터 서비스들, 데이터 migration 혹은 백업 혹은 디알, 어, replication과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데이터 서비스를 아랫단에 있는 인프라가 무엇이든 간에 제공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애플리케이션 환경들을 클라우드 native한 환경들, 컨테이너 환경들을 배포하시고자 한다면 결국 그런 컨테이너 환경에서 필요한 데이터 ecosystem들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어, Portworx라고 하는 기술을 통해서 보다 더 enterprise 환경으로 쉽게 컨테이너를 배포할 수 있도록 이런 기능들을 제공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Autopilot이라고 하는 기능들을 통해서 기존의 public cloud에서 많이들 보셨던 어떤 비용이나 현재 사용하고 있는 환경들에 대한 최적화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함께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Portworx가 결국은 컨테이너 환경에서의 어떤 어, 이 애플리케이션이 컨테이너 환경으로 enterprise향으로 좀 더 빨리 갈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하나의 어, 통합된 데이터 플랫폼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Pure Storage가 컨테이너 환경에서 제공하는 어, 접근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씨에스아이 plugin을 통해서 어떤 기능적인 측면에서의 플레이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 그래서 씨에스아이 드라이버를 통한 어떤 어, dynamic한 볼륨 mapping이라던가 혹은 어, 아랫단의 그런 elastic한 scaling 혹은 어떤 worker node에 문제가 생겼을 때 transparent하게 이런 recovery를 하는 기능들을 통해서 어, 기능적인 부분들로 저희가 이제 컨테이너 환경들을 제공하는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실제 플랫폼에 대한 부분으로 접근하는 어, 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Portworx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nterprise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데이터 서비스들을 Portworx를 통해서 좀 더 유연하고 어, 쉽게 어, 배포할 수 있게끔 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런 컨테이너 환경을 통해서 어, enterprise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 Pure Storage가 갖고 있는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인프라 환경이 단순히 컨테이너뿐만 아니라 어, 브이엠 환경일 수도 있죠. 그래서 브이엠웨어 환경인 경우에도 어, 저희 퓨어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vVol이라는 기능들과 어, 잘 연동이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브이엠웨어 private cloud infrastructure인 브이씨에프 환경과도 굉장히 잘 유연하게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브이샌으로만 구성했던 기존의 브이씨에프 환경을 이제는 저희가 제공하는 FlashStack이라고 하는 Flash Array 기반의 제품들을 통해서 보다 더 빠르고 쉽게 기존의 인프라 환경들을 브이엠웨어 클라우드 환경으로 넘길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뭐 에이더블유에스 on 브이엠웨어나 어떤 public 클라우드 환경에서 배포되는 브이엠 환경들과도 어떤 디알이나 replication 환경들을 연동해서 보다 더 쉽게 이런 브이엠 환경들을 public 클라우드로 migration 할 수 있는 기능들도 함께 연동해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동화 측면에서도 보시면은 저희 퓨어에서는 퓨어 코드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실제로 어떤 에이피아이를 연동하거나 혹은 Infra as Code와 같은 자동화가 필요한 환경들에 있어서도 지속적으로 이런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데이터 센터 레벨에서 이런 인프라들을 자동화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퓨어 코드라고 하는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어떤 파이썬 기반의 스크립트나 혹은 REST 에이피아이 혹은 뭐 Ansible이나 Puppet과 같은 Infra as Code 환경들도 저희가 모든 plugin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쉽게 이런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을 어, 구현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애플리케이션 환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말씀드린 클라우드 환경, 그 윗단에 infrastructure 환경, 그리고 그 윗단에서 결국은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통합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어, 실제 애플리케이션 환경은 기본적으로 어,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들 환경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cloud native 앱 환경들이 있을 겁니다. 그 환경에 따라서 뭐 에이아이나 혹은 뭐 데이터베이스 workload 혹은 뭐 분석 workload들이 동작을 할 것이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퓨어 스토리지는 어, 이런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들을 아우르는 통합된 형태의 데이터 플랫폼 기반으로 이런 서비스들, 애플리케이션 환경들과 연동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건 아까 보셨던 Cloud Block Store와 연동해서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인 오라클 환경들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on-prem에 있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public 클라우드로 올리는 방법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오라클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혹은 에이더블유에스의 알디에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뭐 이런 환경들은 실제로 데이터를 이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제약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알맨을 통해서 데이터를 백업을 내리고 백업 데이터를 다시 넘겨서 이 백업 데이터를 부어 넣거나 혹은 뭐 Snowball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데이터들을 굉장히 장시간 오래 걸려서 이동시키고 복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어, 실제 그 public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그 사용자 권한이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들이 원하는 그런 자동화된 스크립트나 그런 것들을 돌리기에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결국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Cloud Block Store라고 하는 on-prem과 통합된 데이터 플랫폼을 통해서 on-prem에서 누리셨던 그런 사용자 경험들을 public 클라우드에서도 동일하게 어, 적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Cloud Block Store를 단순히 에이더블유에스뿐만 아니라 애저의 환경에도 배포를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on-prem과 에이더블유에스와 Azure 환경을 모두 묶어서 자유롭게 이런 애플리케이션들이 이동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고요. 이걸 통해서 어떤 public 클라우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 클라우드 사업자에 대한 lock-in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고 또 언제든지 어, 이런 중요한 mission critical한 업무들을 on-prem 환경으로 임팩할 수 있는 환경들까지도 어, 구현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결국은 이런 어, 전통적인 애플리케이션 환경에서 저희 퓨어 스토리지가 갖고 있는 데이터 플랫폼 통합에 대한 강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사실 클라우드 환경이 갖고 있는 강점들이 있습니다. 어떤 개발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full stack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보다 쉽게 이런 서비스들을 배포하고 어떤 개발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유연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플랫폼들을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cloud native 환경에서 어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하신다라고 한다면 어, 개발이나 테스트 환경을 어, 에이더블유에스나 Azure 혹은 구글과 같은 public 클라우드 환경에 올리셔서 여기서 충분히 개발을 하시고 개발이 완료된 어, production으로 배포가 필요한 이미지들에 대해서는 다시 on-prem 환경으로 배, 어, 데이터를 이동시키는 거죠. 이동해서 이 이미지들에 대해서 그 이미지가 어떤 컨테이너 기반의 어, Docker 파일일 수도 있고요. 그런 이미지들을 보다 쉽게 on-prem 환경에서 배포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기술에 대한 근간은 어, Portworx라고 하는 어, 컨테이너 기반의 최적화되어 있는 데이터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가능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Portworx를 통해서 언제든지 이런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이런 데이터들, 아, 아랫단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에서 인지할 수 있는 데이터 환경들까지도 통합해서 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지금까지 그 데이터에 대한 통합을 위해서 저희가 필요한 부분들, 실제로 인프라를 통합하고 클라우드 환경을 통합하고 윗단 애플리케이션을 통합하는 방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적용 가능한 use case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건 미국의 한 업체에서 클라우드 어, 환경으로 데이터를 protection하는 형태로 현재 저희 장비들을 구축해서 사용하고 있는 사례고요. on-prem 환경에서 쓰고 있는 어, 어떤 production 환경들에 대해서 어, storage 레벨의 snapshot을 생성해서 이 snapshot을 public 클라우드에 있는 에스쓰리 환경이나 혹은 blob store, object storage로 어, offload하는 환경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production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public 클라우드로 offload한 데이터들을 언제든지 public 클라우드에서 어, bring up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 뿐만 아니라 컨테이너 기반의 환경에서도 실제로 저희가 포토웍스에서 제공하는 어떤 namespace 혹은 pod 단위의 백업들을 통해서 어떤 컨테이너 레벨의 그 백업들을 public 클라우드에 있는 에스쓰리 환경으로 전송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통해서 컨테이너에 대한 환경들도 보다 더 쉽게 어, public 클라우드 환경으로 bring up해서 이 환경들에 대한 재복구나 혹은 개발 환경들을 구축할 수 있는 환경들을 예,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예, 두 번째 use case는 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입니다. 어, 누스킨이라고 하는 업체에서 실제로 어, 저희 Cloud Block Store를 통해서 on-prem 환경과 어, public 클라우드 환경을 연동하는 형태로 현재 구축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서 말씀드린 것과 유사한 환경인데 on-prem 환경에서 어떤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스냅샷을 통해서 이 스냅샷 데이터를 그대로 어, public 클라우드에 있는 DR 사이트로 전송을 해서 DR 사이트에서 이 데이터들을 실제로 개발하는 환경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환경들을 뭐 개발하거나 큐에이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환경으로 사용한 다음에 어, 실제로 다시 production에 배포가 필요한 경우에는 다시 production 환경으로 이 데이터들을 전송해서 production 환경에 반영하는 형태로 이렇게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모델로 저희 어, FlashArray라고 하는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Kubernetes 환경에서의 application protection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해외 금융기업인데요. 이 기업은 실제 Portworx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어, 이 Kubernetes 환경, 이 컨테이너 환경을 production 환경으로 배포한 케이스고요. 어, 단순히 어, 어, 이 production 환경으로 배포만 한 것뿐만 아니라 어, 이 production 환경은 어쨌든 데이터에 대한 어, 보호와 어떤 가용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 production 환경과 어, DR 환경에 대한 원격 DR 환경을 구성을 했고요. Portworx 기반으로 disaster recovery 환경을 구현했고 실제로 이 primary 사이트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데이터에 대한 loss 없이 알피오 제로의 sync 어플리케이션 기반으로 언제든지 disaster recovery, DR 환경에서 이런 애플리케이션들을 어, bring up 할 수 있도록 이런 환경들을 구축했습니다. 사실 지금 보시는 use case가 어떻게 보면 enterprise 환경으로 이 컨테이너 환경들을 어, 배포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항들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결국 Portworx라고 하는 컨테이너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이 이런 컨테이너 기반의 cloud native 앱 환경을 enterprise 환경으로 이동시킬 수 있기 위한 어떤 가속화된 엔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어, 저희 퓨어 스토리지가 어떤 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어떤 식으로 인프라를 구축해야 되는지 혹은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통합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 종합을 해본다면 결국 어, 퓨어 스토리지가 갖고 있는 기존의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서 그 윗단에 있는 클라우드 환경이 on-prem이건 혹은 에이더블유에스 혹은 Azure 혹은 지씨피일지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이런 데이터 플랫폼을 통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통합된 데이터 플랫폼 윗단에서 결국은 애플리케이션들 혹은 infrastructure가 인지하는 이런 데이터들, 컨테이너건 혹은 브이엠 환경이건 혹은 bare metal 환경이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퓨어 스토리지가 이런 데이터 플랫폼을 통합해서 다양한 형태의 애플리케이션 환경들에 대해서 이런 데이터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걸 통해서 결국은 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넘어서 멀티 클라우드 환경까지 통합할 수 있는 어, 기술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퓨어 스토리지가 클라우드 환경에서 데이터를 통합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어떤 애플리케이션들을 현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지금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채팅창을 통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라면 좀 더 많이 질문을 주시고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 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이런 클라우드 환경들과 어, 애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 어, 요청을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어, 대면 혹은 비대면으로 고객사 분들과 함께 이런 부분들을 논의할 수 있도록 어, 시간을 할애해서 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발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퓨어 스토리지 코리아의 강신우였습니다.